진짜 깨달은 사실 있어.
뭐?
뭐?
롤을 하는데 30레벨이 일반을 돌리면 300레벨을 만들 수 있지만 브론즈는 랭겜 돌리면 브론즈만 나거든?
오! 오, 왜 이렇게 똑똑해?
<laughs>
오!
오!
브론즈는 랭겜 돌리면 브론즈만 나거든?
왜 이렇게 똑똑해?
<laughs> 가자 브론즈로.
와, 뭐야, 왜 이렇게 똑똑해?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와, 존나 똑똑해.
으아!
와, 감탄했다, 씨발.
아, 네, 아, 랭겜 있었구나.
브론즈 만나거든?
이 게임도 랭겜 있었구나.
와, 감탄스럽다.
으아!
존나 똑똑하다.
미쳤다 미쳤다.
으아! 갓겜 된 것 같거든 지금? 오! 오!
오?
오!
아, 기동성 뭐야?
문어! 오! 오늘 우리 근데 갈 때 어떻게 타?
이거지.
좆됐어.
어?
<laughs> 땅 어딨어?
어?
땅 왜 없어?
어?
어? 이게
좆됐다 이거.
좆됐다.
뭐야? 이게 뭐야?
좆됐다.
아.
낙산 것보다 낫다.
예, 죽는 것보다 낫긴 한데 어쩌면 또 몰라.
<laughs> 아, 깜짝 놀랐네.
죽는 게 더 나을지도 몰라.
장착.
나 먼저 가야겠다.
안돼 어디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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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적 존나 많아. 적 존나 많아. 다시 타, 다시 타 씨발.
저기 있어?
도착하면 저기 있어. 오. 개꿀. 어떡하지? 일단 가볼게. 안 계시나? 뭐야, 박스가 돼 있는데?
박스로 계시는데?
<laughs> 이건 예상치 못한.
<laughs> 되셨네.
<laughs>
<laughs> 근데
하지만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던 건
우리 보급 먹으러 왔어. 뭐 포트 타고 다시 가야지 뭐. 으아, 레이스 머리가 보인다.
아, 민경이 <laughs> 같이 타니까 아니야.
<laughs> 아.
끔찍하다. 공탱이 손이 다다다다다다 보여 나한테.
나는 너의 얼굴 따라하고.
여기서 뻔히 다가오는 광경이 난 지켜보면서.
Care package being delivered. Incoming care package. Pro tip, don't try intercepting something at Mach 1.
바이테릭이죠?
<laughs>
정신이라 볼 수 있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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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으아!
Guess I'm running out of ideas.
이게 그냥 죽여버려.
I have the banner. Someone's getting his squad back.
으아! 하! 하! 하!
아, 마구 날라오는데?
I think this.
아, 까비.
피니시하면 총알 마구 날라오는데?
자, 반짝 세일이라고.
우와, 안돼, 내 블랙마켓 어디가?
으아! 나도 줘!
으아, 블랙마켓 어디가?
으아! 나도 줘!
씨발.
뭐야, 블랙마켓 돌아온다. 아, 저거 땅에.
이거 타고 있다가 지날 때 싹 갈아타야겠다 중간에서.
되나?
안돼, 가지마. 나를 두고 가지마.
안 될 것 같은데. 여기서 기다려야겠다, 블랙마켓. 와, 그러면 템, 오, 지린다.
으아! 나 탔다.
나를 두고 가지마, 블랙마켓.
차라.
모든 맵의 템을 다 먹을 수 있는. 아, 씨발, 떨어졌어.
새로운 킬리더?
야, 씨발, 이거 아니지!
<laughs>
흥미로운데.
그러게 나처럼.
나를 두고 가지마, 블랙마켓.
와, 총이 점점 생긴다.
보라 백팩 있다.
<laughs> 총이 점점 생겨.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이러고 있다가 조용히 개발하면 싹 훔쳐. 야, 블랙마켓 다음에 또 열어주라 이따가.
제일 좋아하는 물건들이네.
나
야, 여기서 또 열어야겠네, 그냥.
바로 말이야.
지금 우리 회전초밥 맛있거든 여기.
회전초밥 근데 얘들아, M 눌러보면은 우리 회전초밥 살 때가 아닌 것 같긴 하냐?
골라.
뭐야, 개먼데?
그래 빨리 블랙마켓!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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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켓, 빨리 마켓,
빨리 타.
블랙마켓 맞아?
빨리 블랙마켓. 아, 일단 먹고 가.
상점문 열렸어.
색깔 좋게 해 우리.
몇 명이 사람이 많았지.
동현이 기다렸다 가야지. 아직 여유야. 아, 이 새끼.
<laughs>
<laughs> 이 새끼.
태? 아니야, 특태보다.
저 새끼 어딨어? 내가 찾아낸다. 파밍하고 있는데?
아, 씨발. 제발, 제발.
이제 왔다.
제발.
제발 내가 1대3으로 310 데미지를 넣었다고.
Check it out this area.
제발 주머니에 손 빼, 제발.
필요하잖아. 아니 나를 쏘잖아 지금. 오, 뭐야? 손 빼면은 주머니 빼고.
<laughs> 와, 진짜. 아, 이러면은 인정이지. 아, 미안하다, 태준아. <laughs> 인정이지.
우리가 싸우면 안 됐다. 우리가 싸우면 안 됐다.
미안하다, 태준아. <laughs> 주머니에 손 빼면 맨손이었다니. 미안하다.
야, 윙맨 장전해.
우와, 땅땅,
와.
오, 나이스.
나이스. 우와, 뭐해?
우와! 킬리더라메다! 킬리더라메!
아, 계절하는 꿈의 마지막이 뭐야?
<laughs> 미끄러졌어. 킬리더가 밖에 킬리더가 죽었다. 하고
아, 레전드네.
계절하는 꿈의 마지막이 뭐야?
슬라이딩 하니까 죽던데.
마지막에 개그치네. 와.
이씨, 이씨, 메리 크리스마스.
산타도 욕하는 게임.
아까부터 총이 없어.
산타도 화가 났네.
이씨, 슈베리 크리스마스.
이씨, 메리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 왜 이러세요?
<laughs> 너무 좋아서요.
이씨, 이씨, 아, 이씨, 메리 크리스마스.
너무 좋아서요.
예, and a happy new year.